시청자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큰 상점 중 하나, 월마트 이야기합니다. 식료품부터 가전, 의류, 클라우드 물류까지 이 회사는 거의 국가처럼 움직여요. 오늘은 월마트가 어떻게 돈을 벌고 지금 어떤 과제에 부딪혔는지, 그리고 투자자는 뭘 봐야 하는지까지 싹 다 정리해드릴게요. 월마트는 전 세계 소비재 유통의 왕입니다. 매장 기반의 월마트와 멤버십 창고형 브랜드 샘즈클럽을 운영하고 있고 온라인 채널을 포함한 옴니채널 전략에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죠. 주 고객은 절약을 원하는 대다수 소비자이고 그 수는 매주 수억 명에 달합니다. 규모와 물류의 힘으로 가격을 낮추고 그 저가격 이미지로 소비자를 끌어들이는 게 월마트의 기본 전략입니다. 월마트의 돈 버는 구조는 단순해 보이지만 실행이 어렵습니다. 첫째, 상품 판매 마진입니다. 낮은 마진, 높은 물량으로 전체 이익을 만듭니다. 둘째, 멤버십 샘스클럽입니다. 멤버십 수익은 안정적 현금 흐름을 제공합니다. 셋째, 옴니채널 물류 수익입니다. 온라인 주문, 매장 픽업, 배송 등에서 운영 효율을 높여 매출을 늘립니다. 넷째, 서비스, 핀테크입니다. 보험, 광고, 금융 서비스 등 부수 사업으로 수익 다각화를 시도 중입니다. 이어지는 규모의 경제 플러스 공급망 우위가 월마트의 핵심 경쟁력이라는 것. 재무 숫자 핵심만 정리할게요. 월마트는 2025 회계 연도에 총 매출 약 6,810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건 그냥 큰 수치가 아니라 소매업계에서 압도적인 스케일을 의미합니다. 순이익은 연도별로 변동이 있지만 근래엔 영업 효율과 비용 통제로 호전되는 모습도 보입니다. 대형 유통사치고는 탄탄한 현금 창출력을 갖추고 있어요. 시장에서는 월마트를 안정적이지만 성장 여지 있는 대형주로 봅니다. 최근 애널리스트 컨센서스는 약 113달러에서 114달러 수준의 집계가 많이 나오고 있고 강한 매수 의견 비중이 높은 편입니다. 다만 목표가 스펙트럼은 넓어서 보수적, 낙관적 시각이 공존하죠. 현재 시장가도 실시간으로 변하므로 업로드 시점의 시세는 반드시 확인하세요. 월마트의 전략은 오프라인 매장력과 온라인 역량 보완의 조합입니다. 매장 네트워크를 거대한 물류 노드로 전환해 당일 픽업 1일에서 2일 배송을 실현하는 식이죠. 전통적 강점인 구매력으로 공급사와 협상의 가격을 낮추고 그 낮은 가격으로 고객층을 넓혀 또 구매를 유도합니다. 또한 광고 플랫폼 상업용 광고, 헬스케어 서비스, 멤버십 강화 등으로 마진을 다각화하려 합니다. 이런 포지셔닝 때문에 월마트는 단순한 저가 소매가 아니라 플랫폼형 리테일로 진화 중입니다. 월마트는 훌륭한 한 해를 보낸 뒤 성장 둔화 가능성을 경고한 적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홀리데이 시즌과 분기 실적 발표 이후 향후 성장률이 완만해질 수 있다는 신호를 시장에 보냈고 이 때문에 주가가 민감하게 반응한 바 있습니다. 즉 한번 크게 올랐으니 내년엔 페이스 조절 같은 얘기입니다. 흥미로운 이슈. CEO 더그 맥밀런은 공개 행사에서 AI가 모든 직무를 바꿀 것이라고 발언하면서 내부적으로 AI를 통한 업무 재설계와 효율화 의지를 분명히 했습니다. 이는 비용 구조 개선의 기회가 될 수도 있지만 인력 구조 사회적 반향 노동 이슈도 불러올 수 있어요. 월마트는 기술 투자로 효율을 올리는 동시에 직원 재교육 전환 계획을 병행해야 합니다. 경쟁 상대는 명확합니다. 온라인의 제왕 아마존, 오프라인의 강자 타깃, 지역별 딜러들. 월마트가 갖는 이점은 매장, 물류, 구매력의 종합력이지만 아마존의 클라우드, 데이터, 프라임 생태계는 강력하죠. 월마트는 가격, 접근성, 물류로 맞서며 동시에 광고, 헬스케어, 금융 서비스 등으로 경쟁 지형을 넓히고 있습니다. 소비자 관점에서 보면 싸다와 편리하다는 평이 강합니다. 특히 경기 둔화기엔 중산층까지 월마트로 몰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직원 관점에서 보면 근로조건, 임금, 스케줄 문제가 꾸준히 이슈로 나오지만 월마트는 교육 경력 개발 프로그램을 확대해 저변을 보완하려 합니다. 투자자 관점으로 보면 안정적 현금 흐름과 방대한 매출, 그리고 옴니채널 전환이 긍정적으로 보이나 valuation과 성장 속도에 대한 고민은 여전합니다. 몇 가지 반드시 체크할 리스크가 있습니다. 경기 민감도입니다. 소비 둔화 시 의류, 가전 등 비필수품 매출이 먼저 줄 수 있습니다. 공급망 물류비입니다. 에너지, 운송비가 오르면 마진 압박이 옵니다. 규제 무역입니다. 관세, 무역 정책 변화는 수입 제품의 가격에 영향을 줍니다. 기술 전환 실패입니다. 옴니채널에의 과잉 투자 후 기대 수익을 못 내면 ROIC가 악화됩니다. 그래서 재무 레버리지와 현금 흐름, 동일 매장 매출을 분기마다 체크하는 게 중요합니다. 실전 팁, 단도직입적으로 말하면 첫째, 단기 트레이드를 하려면 분기 실적 발표 전후에 가이던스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해야 합니다. 실적 서프라이즈가 나오면 단기 랠리가 가능하죠. 둘째, 중장기 투자 관점에서 월마트는 방어적 소비주로 포트폴리오 방어용이 좋습니다. 성장주처럼 폭등을 기대하긴 어렵지만 안정적 배당 현금 흐름으로 꾸준한 리턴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셋째, 체크포인트입니다. 동일 매장 매출, 전자상거래 성장률, 멤버십 샘즈 클러브 지표, 물류비와 노동비 추세를 분기별로 확인하세요. 넷째, 포지션 사이징입니다. 전체 포트의 3%에서 7% 정도의 비율로 권장합니다.
단, 리스크 성향에 따라 조정합니다. 미래 시나리오는 세 가지로 봅니다. 첫째, 낙관적으로 보는 경우입니다. 옴니채널 전환 성공, 광고, 서비스 수익 확대, AI 효율화로 마진 개선되며 주가 상향 여지가 큽니다. 둘째, 중립적으로 보는 경우입니다. 전통적 성장 둔화지만 안정적 현금 흐름 유지됩니다. 즉, 배당, rebalancing 관점에서 우수합니다. 셋째, 비관적으로 보는 경우입니다. 소비 둔화와 물류비 상승이 겹치면 실적 악화 및 주가 조정이 가능합니다. 투자자는 이 중 어떤 시나리오를 더 신뢰하는지에 따라 포지션을 조절하면 됩니다. 정리하자면 월마트는 규모의 경제와 물류, 매장 네트워크로 안정적 경쟁 우위를 가지지만 성장의 속도는 경영 효율과 옴니채널 전환의 성공 여부에 달려 있습니다. 당신이 안정적 대형 소비주가 필요하면 월마트는 여전히 좋은 후보입니다. 이 영상이 투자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